안녕하십니까 형님, 누님들, 아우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또 포터입니다. 포터르기니 제가 가지고 왔고, 이 차량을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오토고요, 금액이 싸고요, 연식이 좋고요, 뒤에 적재함을 교체했습니다. 이 네 가지로만 충분히 이 차에 구매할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메리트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설명시켜 드릴게요. 이 차량 이십 년도에 출고 등록된 브이지티 엔진입니다. 씨알디아이가 아닌 브이지티 엔진이고요. 초장축입니다. 수동 아니고 오토고요. 어, 키로수는 좀 탔어요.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근데 화물에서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는 애기입니다. 금액이 그만큼 쌉니다. 천칠십만 원. 저희가 유튜브 특가 천칠십만 원에 고객님한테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쉽게도 문 하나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고요. 옵션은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깔끔하고요. 안에 실내도 깔끔하고, 적재함을 저희가 가지고 와서 교체했기 때문에 적재함은 그냥 새 거예요. 엔진 소리도 좋고요. 관리를 잘 관리하셔서 전체적으로 깔끔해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어, 외판은 솔직히 조금 더러워요. 솔직히 솔직히 더러운데 외판보다는 적재함을 교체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적재함을 교체했고요. 적재함 교체하는 게 더 비쌉니다, 외판하는 것보다. 이 라이트 양측 보면 백화 현상 없이 관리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요, 타이어 상태도 괜찮아요. 관리를 잘 하셨고요. 그리고 위에 천장 보시면은 우리 갑바 같은 거 있잖아요. 갑바나 그런 거 딱 적재할 수 있게 적재함 따로 장착하셨고요. 대망의 뒤 보세요. 새 겁니다. 이 사면 다 새 걸로 교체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게 이십 년식이다 보니까 요소수가 들어갑니다. 뒤에 요소수 자신있게 환경 문제 없이 다닐 수 있는 요소수 들어가 있고요. 조금 이게 아쉽긴 해요. 여기 좀 찍힌 게 하나 있어요. 조금 찍힌 게 있는데 뭐 뚫리고 그런 건 아니니까 운행하는 데는 지장 없으시고요. 우리 안에 탈 때 이거 잘 미끄러지십니다. 그래서 옆에 하나 더 있습니다. 타고 올라갈 수 있게. 근데 제가 타기에는 좀 무리 있어서 제가 안 탈게요. 끊어, 끊어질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있고요. 어, 양쪽 네 개 바퀴, 그리고 뭐 그런 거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잘 돼 있고요. 외관 이 정도 보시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라든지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키는 이게 두 개가 있습니다. 원키 그리고 보조키 있고요. 사이드 미러는 전동이에요. 자, 시동 걸어볼게요. 와, 엔진 소리 진짜 좋아요. 관리 잘하셨기 때문에 엔진 소리 엄청 좋고, 제가 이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식 키로수는 십칠만 삼천백삼십이 킬로미터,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수동 기어가 아닌 오토 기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충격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고요. 위에 백미러는 전차주분이 이제 다른 걸로 교체하신 것 같긴 한데, 이게 싫으시면은 원 백미러는 뒤에 있으니까 그냥 떼시면 되고, 천장도 준수하게 관리를 잘 하셔서 어, 이 정도면은 천칠십만 원이면 횡재 아닌가, 야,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똑같이 이게 이십 년식이다 보니까 주유구 캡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거 캡으로 보시면 되고, 어, 실내는 이 정도로 보고요. 제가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소리 들려드리고, 자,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엔진 소리 들려드리기 위해서 엔진룸을 열었거든요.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확실히 이십 년식이다 보니까 엔진 소리가 진짜 좋아요. 관리 엄청 잘해줬고, 어, 이 차량 총평해드리자면요, 이십 년도에 출고 등록된 포터투 브이지티 엔진이고요. 초장축입니다. 스마트 등급에, 어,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그리고 운전성분 교환이 있고요. 어, 제일 이 차량의 제일 좋은 핵심이죠. 뒤에 적재함을 새 걸로 교체해놨기 때문에 쓰신 동안은 노 걱정 없이 잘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 피디님 어디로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요.
그렇죠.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꼭 연락 주셔야 이 유튜브 가격으로 해드리고, 어, 고객님들이 아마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보시면은 수동 가격하고 비슷할 거예요. 진짜 제가 싸게 내놨으니까 먼저 가져가시면 임자입니다. 이거 진짜 문의 많이 올 것 같긴 한데 피디님 준비하세요. 전화 잘 받으셔야 돼요. 이상으로 최승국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